기존에 이제 신흥 SIS, 신흥 임플란트 시스템 SIS를 쓰던 거를 에버티스로 브랜드명을 바꾼 거고, 제품 라인을 아예 뭐 새로운 라인업을 새로 하거나 이거는 아닌데, 이제 그렇게 한 이유 중에 하나가 그것도 마찬가지 신흥 흥자나 이런 것들이 발음도 그렇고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조금 네이밍이 어려워하는 시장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의 확장성도 염두에 두고 바꾼 거고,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건 단순히 이름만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제품 라인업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더 이제 최근에도 몇 가지 나왔어요. 오늘 이제 요번에 하는 행사에서도 오후에 첫 시간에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 소개 시간이 좀 있을 텐데요. 뭐 작년에 나온 숏 임플란트나 뭐 이런 새로 나온 것들, 가이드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도 가이드가 있긴 했는데 그걸 좀 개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버전이 또 이번에 나왔고, 뭐 그런 식으로 몇 가지 라인업들을 더 좀 늘리고 있어서, 예, 여러 가지 그런 확장성의 의미를 담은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프로그램 보니까 Learn with 뭐 에버티스 Expert 해가지고 뭐 두 개가 이렇게 잡혀 있더라고요.
네, 그게 지금 요번에 세 번째예요.
예,
예, 재작년에 처음 시작했고,
예,
그거 에버티스 제품 많이 쓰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식견이 있는 분들한테 실제로 쓰면서 느꼈던 것들, 뭐 그런 것들을 좀 이야기하는 시간들을 갖자 해서 재작년부터 만들었던 거고, 예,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한 시간에 네 분씩 해서 양쪽에서 한 세션씩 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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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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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혹시 그 SID라서 서울로 바꿨으니까 좀 더 국제적인 면에 치중하시는 것 같은데 국제 뭐 리더라든가 연자를 초청하기 위해서 좀 추가적으로 하셨던 노력이 있으신지 또 그들의 예, 연자는 아니고 예.
요번에는 이제 연자는 따로 해외 연자는 없고요. 해외 클라이언트들이 요번에 거의 한 200명 정도 온다는 것 같아요.
음,
예, 해외 클라이언트들을 그동안은 해외 클라이언트들을 많이 안 불렀거든요. 예, 근데 이제는 그쪽에서 요청하신 분들도 꽤 있었고, 그래서 금년에는 해외 클라이언트들 참석이 좀 더 많아질 것 같습니다.
주로 좀 어떤 반응을 좀 보여주고 계시나요?
전에 이제 그런 해외 전시회나 이런 데 가보면 일단 에버티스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그 국내 임플란트에 대한 관심도들이 많잖아요. 다들 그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 지금 거기에 있는 딜러분들이랑 관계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이 직접 한번 우리나라 와서 그런 분위기 경험해보고 싶고 하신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은 올해는 일단은 그런 프로그램은 없는데, 이제 그분들 이렇게 와서 해보시고 피드백을 받아서 그분들이 원하는 프로그램들이 있으면 뭐 hands-on이든 아니면 그분들이 원하는 topic으로 따로 구성을 한 뭐 pre-congress 뭐 하루 이틀 전에서 미리 하고 이런 것들도 앞으로는 좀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그 기존에 live surgery 하시다가 작년에 이제 안 하셨잖아요.
네, 금년에도 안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그러니까 그래서 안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안 하시는 예.
라이브가 이제 너무 많아서, 예? 라이브가 너무 많고 라이브가 장단점이 있는데 어쨌든 장점은 있어요. 그냥 현장감 있는 거, 그리고 실제로 그냥 슬라이드 사진에서 보여주지 못하는 것들, 그리고 연자나 술자는 꼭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 안 했던 부분들도 보시는 분들은 아, 저게 나랑 다르다 하는 데서 느끼시고 하는 것들이 있긴 한데, 워낙에 이제 시간도 많이 잡아먹고 이러다 보니까 다른 프로그램들을 또 조금 희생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이제 워낙에 많이 노출이 되어 있어서 그런 라이브 컨텐츠들은 이제 쉽게들 또 접하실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프로그램 쪽에 또 더 집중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예, 요즘은 안 하고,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작년부터 보면 이제 hands-on을 또 대신 하고, hands-on 같은 경우에는 참석 인원이 많지는 못하잖아요. hands-on 특성상.
그렇죠.
예, 한 뭐 많아야 한 30분 이 정도인데, 예, 그분들은 실제로 해보면 또 되게 좋아하세요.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hands-on 프로그램도 계속 하려고는 합니다. 예, 요번에는 또 hands-on을 또 못하네요. 그런 해외 클라이언트들 대상으로 또 소규모 다른 미팅들 하고 하느라고 이번에는 못하는데, 예, 그건 앞으로도 계속 하려고 합니다.
음.
이번 프로그램 만드실 때 어떤 점에 가장 좀 고민을 하셨고, 예.
예. 기본적으로는 항상 똑같아요. 기본적으로는 항상 SID 저희 이렇게 구성하면서 실질적으로 현장에서 고민한 게 하는 게 뭔가에 대한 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노력하는 게 항상 기본적인 기조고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술식 자체에서 그 똑같은 걸 한다고 나는 이걸 했다고 생각하지만 거기서 디테일이 달라지면 사실은 그걸 안 한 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으니까 그런 디테일들을 잡아보자 하는 부분이 하나 있었고요. 근데 그런 디테일들을 잡으려면 결국 전반적인 그 술식이나 그 장기적인 예후에 대한 전반적인 통찰이 어느 정도 있어야 그런 세부 방향을 정할 수 있으니까 세부에만 집중할 게 아니라 또 전체를 또 멀리 볼 수 있는 통찰도 곁들여야 되고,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접목한 해서 각각의 주제의 그런 부분들을 좀 녹여서 이야기하자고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어떤 뭐 피드백 같은 게 있었나요? 수요자들.
이제 피드백 받는 것들은 항상 행사할 때마다 피드백을 받거든요. 어떤 것들을 하자. 그러면 이제 거기에 많이 나오는 얘기들이 그런 거. 그냥 practical한 팁들, 그런 것들에 대한 주제는 달라도 뭐 상악동이든 GBR이든 뭘 하든 간에 그런 practical한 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피드백은 거의 항상 있어 왔죠. 예.
세션이 지금 이렇게 구분이 네, 지었는데 그 기준은 어떻게 좀 있어요?
네. 그러니까 한쪽은 주로 이제 보철 쪽, 오전 세션 나눈 거는 한쪽은 주로 보철 위주, 또 한쪽은 주로 이제 수술 파트 위주로 하고, 오후는 이제 통합 세션에서는 이제 그런 이야기를 같이 하고, 네, 그런 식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고, 지금 이제 그 광고에도 보면 요 금년에는 저 등록비 어디에다 준다고 되어 있죠?
예. 여기 SID 같이 서울 음,
네, 네, 재단에다가 이제 재단을 또 만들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오스테올로지나 ITI 같은 경우가 스트라우만에서 만든 재단이 ITI, 칼스트리에서 오스테올로지 이렇게 만들었듯이 이제 신흥 임플란트에서 SID 재단을 만들어서 결국 그 오스테올로지나 ITI도 거기서는 주로 이제 제품에 대한 영업을 하는 게 아니라 학술적인 거는 이제 그쪽에서 맡고, 회사에서는 제품이나 영업이나 이런 것들은 회사에서 맡고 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SID 재단도 그렇게 이제 학술 쪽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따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해외의 그런 좀 영향력 있는 키 닥터들이나 뭐 이런 클라이언트들도 그 재단에 같이 참여하면 뭐 오스테올로지나 ITI도 그런 각 지부가 있고 거기에 또 멤버들이 있듯이 그런 식으로 확장성이 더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ITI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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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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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부분도 지금 회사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또 아무래도 여기 이제 details meet insight니까 하실 때마다 뭔가 컨센서스를 만들어서 그게 하나의 또 standard로 이렇게 하시면 어떠실까 하는 생각도 좀 드네요.
네. 그래서 말씀하신 이제 ITI 같은 경우에 clinical guideline consensus 이런 것들도 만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바로는 아니어도 예, 그런 부분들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네.
제목은 뭐 나와 있지만은 에버티스 같은 경우는 어떤 점을 주로 이번에는 그 참가자들한테?
제품에 대한 거, 그러니까 내용에 있어서 제품에 대한 게 그렇게 많이 강의 내용에서 제품 자체를 그렇게 많이 노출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 타픽 주제에 대한 게 주가 되고요. 네, expert sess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품이 조금 더 노출이 되고, 거기에 요번에 하시는 분들은 이제 가이드 이용한 디지털 쪽 이야기들이 좀 에버티스 가이드 만든 거가 좀 꽤 좀 들어갑니다, 이번에. 예. 기존에 이제 다른 가이드들이 워낙에 많이 있잖아요, 모든 회사마다. 근데 조금은 이제 차별화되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버전 up 하면서 조금 디자인도 좀 개선하고, 뭐 주수되는 부분이나 커팅이나 뭐 몇 가지 조금 다른 디자인들을 채택한 게 있어서 좀 지금 이제 마켓에 지금 나와 있어서 좀 써보고 계신 분들 뭐 피드백은 좋습니다. 예. 통합 세션이 제일 중요하니까 그쪽을 제일 신경 많이 쓰거든요. 예. 통합 세션 제일 많이 신경 써서 거기 그 첫 번째 거는 이제 김도영 원장님이 지금 제품개발위원장 하고 계시니까 이제 최근 1년 동안 이제 확장된 라인업에 대한 거 설명 좀 해주실 거고, 이제 제품만 딱 나왔다고 하면 그러니까 면 또 와닿지 않는 분들이 있으니까 어떤 부분에서 뭐를 좀 더 개선했고 어떤 걸 포커싱해서 만들었고 뭐 이런 것들을 아마 설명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GBR 세션하고 그 중증 재난센터 그 두 가지. 중증 재난센터는 주로 complication 중에서 좀 사소한 complication보다는 조금 더 크게 와닿는, 네, 중증 외상센터 같은, 네, 그런 부분들의 complication에 대한 거 이야기할 거고요.
중증. 네.
GBR은 이제 말하자면 똑같은 결과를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저런 거 있잖아요. 우도활개 뭐 이런 말 있죠. 소 잡는 칼로 닭 잡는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GBR 할 때도 간단한 결손부인데 막 수술을 막 너무 복잡하게 해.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렇다고 소 잡는 칼로 닭 잡아도 안 되지만 닭 잡는 칼로 또 소를 잡을 수도 없고, 그래서 어느 정도 어떤 형태의 결손부에 어떤 정도가 필요하고 어떤 거는 뭐 너무 과하고 어떤 건 부족하고 이런 부분들을 판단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보통은 내가 익숙한 술식이 있으면 그냥 주로 그걸 하게 되는데, 그보다는 각각의 좀 맞는, 각각의 상황에 맞는 접근을 하면 좋겠다. 이제 그런 것들을 또 다른 세션이고 해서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live surgery를 이제 뺀다고 그러셨는데, 제가 그 개원가 이렇게 다니면서 얘기 들어보면 아쉽다 하는 분들도 없지 않거든요.
아, 네, 네, 맞아요.
예.
예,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말하자면 이제 원장님의 어떤 그런 독특한 뭐 술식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좀 보고 싶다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어떤 식으로 보완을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온라인으로 지금 다른 회사들 많이 하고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생각은 해보고는 있는데 막상 또 그런 온라인으로 하면 별로 접속자 수가 또 실제로는 또 그렇게 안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보면 이제 잘 많이들 보시는 경우들도 있지만 워낙에 많아서 그런지 실제로 저도 가끔 어떨 때 들어가 보면 뭐 20명, 30명 뭐 이렇게 들어와 있기도 하고 막 이래서, 그리고 또 그게 온라인으로 보는 거랑 이런 행사에서 라이브 보는 거랑은 또 느낌이 또 다르긴 하니까, 예, 그래서 조금 고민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예, 근데 뭐 그런 형태로라도 그런 형태로 하든 아니면 동영상 컨텐츠를 조금 더 많이 만들든 뭐든 간에 그런 need가 있는 분들에 대한 것도 고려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회차로는 6회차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예, 6회차 맞나?
올해가 여기 보니까 16회이더라고요.
아,
장기 집권하고 <laughs>
아니 그 전에도 위원으로도 계속 활동하셨잖아요.
1, 2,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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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초기부터.
위원장 된 걸로는 네, 6회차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이제 그만.
아니, 더 발전시키셔야죠. 이게 글로벌로 이렇게 또 하시는데.
그래서 예, 그 이제 쭉 해오시면서.
네. 고민들을 하는, 이거 하면서 제일 재밌었던 거는 이제 같이 비슷한 고민들을 하는 사람들이 저희 요 조직위원회 회의할 때 보면 되게 그냥 되게 캐주얼하게 하거든요. 그냥 뭐 하고 싶은 말 서로 다 하고 그렇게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느 정도 말하자면 이제 선수들끼리 모여서 하고 싶은 얘기 막 하니까 굉장히 그런 게 재밌거든요. 예. 그런 층들이 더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 유저층들 중에서 그런 의견 공유하고 서로 그러다 보면 서로 이제 발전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커뮤니티도 좀 만들어 보고 싶고, 예, 그렇습니다. 네.
이 재단이 지금 만들어져 있나요? 이미?
지금
네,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직 끝나진 않았죠?
단계입니다.
이제 만들고 있고, 예, 뭐 저도 뭐 서류 뭐 해달라고 해서 서류 하고 뭐 이런 거 했으니까 곧 될 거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초대 이사장님이 되시나요?
아, 저는 아닐 것 같고요. 네, 제가 이사장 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예, 작은 나이는 아니지만 이사장 하기에는 조금 그래서요. 네, 네, 이제 뭐 곧 뭐 발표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학술 외적으로는 행사 자체로는 그 참가자들이 좀 뭐 더 받아갈 거라든지 뭐 이런 내용.
이거 항상 뭐 많이 주잖아요.
네. 예.
항상 보면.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이렇게 행사 이런 하면서 부스 많이 잘 안 돌아다녀 봤었거든요. 하루 종일 있어도 부스 그냥 가서 인사만 하지 잘 안. 언제 DB 스페이스였나? 그래서 한번 쭉 돌아보니까 뭐 되게 많이 주더라고요. 예, 그래서 항상 뭘 많이 주긴 하니까요.
예.
그리고 연속 참가하면 또 뭐 forceps 주고 뭐 주고 뭐 이런 게 많이 있어서 혜택들은 항상 뭐 이제 그전에도 저 궁금했던 게 보수교육 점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네, 네.
그렇죠.
근데 사람들 왜 이렇게 열심히 오지? 뭐 봤는데 아, 올만 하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혜택들도 꽤 있고, 예, 그건 항상 그 DB 뭐 덴탈 비타민 그쪽 그 부스 DB 부스 쪽에 대해서는 경험해 보신 분들은 항상 그런 믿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네.
네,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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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한 말씀 해주실 때 이렇게 쭉 모셔오는 게 추천해 주시면서 잘 준비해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와주세요.
<laughs> 이렇게.
그런 식으로 멘트를 해서 한번 해주세요. 손도 네, SID 2025 제16회를 맞이했습니다. 9월 7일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파르나스에서 개최됩니다. 열심히 준비했고 항상 기대하시는 바와 같이 현실적인 내용 얻어가실 수 있도록 많이 노력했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